안녕하세요. 진일규 목사입니다. 2023년 3월 15일 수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에서 22절까지 있는 말씀이고요. 제목은 열매 맺는 삶을 살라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성전이자 새로 심어진 무화과나무와 같으니 하나님의 은혜에 합당한 열매를 풍성히 맺고 살아야 합니다. 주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한번 깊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무화과나무로 비유되곤 합니다. 주께서도 무화과나무 심은 사람의 비유로 이스라엘의 상태를 지적하셨는데요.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그 비유가 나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접붙임 받은 감람나무로 비유하기도 했지요. 이를 통해서 주께서 말씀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에서 매매하는 이들을 쫓아내시고 상과 의자를 엎으신 그 사건을 성전 정화 사건이라고 이야기하죠. 강도의 소굴로 만든 그런 죄들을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것입니다. 인간의 탐욕, 이러한 것들은 가장 성스러워야 할 공간조차도 아주 유린해버립니다. 인간의 욕망이 신앙의 이름으로 승인되는 그 순간 교회는 사적 탐욕의 장으로 변질되는 것이죠. 진리의 힘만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매를 기대하고 무화과 나무를 살폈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열매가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은 저주하십니다. 이스라엘을 향해 심판을 선언하시는 예언자적인 그런 행동입니다. 우리는 좋은 열매가 기대되는 나무를 새롭게 심었습니다. 또 우리는 그렇게 심기운 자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제보다는 오늘 더 성숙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는 의아하게 생각을 했죠. 주께서는 믿음이 이룬 결과를 선언하시며 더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는 믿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십니다. 주님의 나라는 믿음이 권능을 나타내는 그런 나라입니다. 죽음에서 생명을 창조해내는 하나님을 믿는 열매로 그 나라를 섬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성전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어떤 믿음의 역사도 만들어내지 못한 채 이권에 눈멀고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돈은 또한 권력은 명예는 신앙의 핵심 가치마저도 물질적인 그런 가치로 바꿔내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은 돈을 사랑하기보다 역동하는 믿음으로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존재가 되어야 함을 우리 사랑하는 제일교회 성도가 깨닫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더럽히는 그러한 종교 지도자들과 또한 장사꾼들을 몰아내시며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든 것을 강렬하게 비판하셨습니다. 또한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보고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우리의 삶이 또한 교회가 물질을 쫓고 세상 욕심 중심으로 살아간다면 우리가 회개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오히려 교회와 세상을 변화시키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